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예순여덟 살 된 김성훈이라고 합니다. 서울 노원구에 있는 작은 투룸 빌라에서 혼자 살고 있어요. 제가 오늘 이런 자리에서 제 이야기를 하게 된 건 며칠 전 동네 복지관에서 봉사활동을 하시는 젊은 분이 저에게 물어보신 말 때문입니다. 할아버지, 연금이 그렇게 많지 않으시면서도 어떻게 매달 후원을 하세요? 그 질문을 듣고 한참을 생각해 봤어요. 저는 매달 국민연금 구십만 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오만 원은 어린이재단에, 삼만 원은 독거노인 돕기에 후원하고 있어요. 주변 사람들은 저보고 이상하다고 합니다. 자신도 힘든데 왜 남을 도우냐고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제가 지금 이렇게 살 수 있는 것 자체가 기적이라고요. 그 기적을 나눠야 한다고요. 제 이야기는 칠십 년 전부터 시작됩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저는 경상북도 안동의 작은 농촌 마을에서 태어났어요. 그때는 한국 전쟁이 끝난 지 얼마 안 된 시절이었죠. 저희 집은 정말 가난했습니다. 아버지는 남의 농사일을 도와주시며 하루 품삯을 받으셨고 어머니는 길쌈을 해서 조금씩 돈을 벌었어요. 저는 사남매 중 둘째였는데 형과 저 그리고 여동생 둘이 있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건 겨울이었어요. 연탄도 제대로 살 수 없어서 온 가족이 한 방에 몰려 자면서 서로 체온으로 추위를 견뎠죠. 어머니는 밤마다 우리 형제들 이불을 덮어주시면서 얘들아, 조금만 참아라. 봄이 오면 나아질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봄이 와도 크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방과 후에 일을 시작했어요. 동네 구멍가게에서 심부름을 하거나 농번기에는 어른들 농사일을 도왔죠. 하루 종일 일해도 받는 돈은 고작 오십 원, 백 원이었지만 그 돈이 집에는 큰 도움이 되었어요. 그런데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이었을 때 잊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겨울 방학이 끝나갈 무렵이었는데 등록금을 낼 수 없어서 새 학기를 못 시작할 뻔했어요. 아버지와 어머니가 밤새 의논하시는 소리가 들렸죠. 성훈이만이라도 학교는 보내야 하는데 돈이 어디 있어? 이번 달 쌀도 떨어져 가는데. 다음 날 아침 어머니가 저를 부르셨어요. 성훈아, 어머니가 너한테 미안한 말을 해야겠다. 어머니 눈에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학교를 좀 늦게 들어가야 할 것 같다. 돈을 조금 더 모아서. 그때 제 마음이 어땠는지 아직도 생생해요. 속상하기보다는 어머니가 우시는 모습이 더 마음 아팠어요. 괜찮아요, 어머니. 저 일하면서 돈 모을게요. 그런데 바로 그날 오후였어요. 마을 이장님이 저희 집에 오셨어요. 성훈이 어머니, 서울에서 온 분이 있는데 아이 학비를 도와주고 싶다고 하시네요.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어요. 저희를 전혀 모르는 서울 사람이 왜 제 학비를 내주겠다는 건지. 이장님 말씀으로는 그분이 어린 시절 가난해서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지금은 사업을 해서 여유가 생겨 어려운 아이들을 돕고 계신다고 했어요. 그 후원자분 덕분에 저는 무사히 초등학교를 졸업할 수 있었습니다.
중학교도 마찬가지였어요. 삼 년 동안 매 학기 등록금을 보내주셨죠. 그분을 직접 만난 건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였어요. 오십 대 정도 되어 보이는 신사분이셨는데 정말 소탈한 분이셨어요. 성훈아, 공부 열심히 하고 있니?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 좋다. 나도 어릴 때 너처럼 어려웠단다. 그때 나를 도와준 분이 있어서 지금의 내가 있는 거야. 너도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다른 아이들을 도와주렴. 그 말씀이 제 마음 깊이 새겨졌어요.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다른 아이들을 도와주렴. 하지만 당시에는 그런 여유가 언제 생길지 상상도 못했어요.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에 진학하고 싶었지만 가정 형편상 불가능했죠. 형은 이미 공사장에서 일하고 있었고 저도 곧바로 일을 시작해야 했어요. 천구백칠십일 년 제가 열여섯 살 때였습니다. 서울로 올라와서 청계천 근처에 있는 작은 기계 공장에서 일을 시작했어요. 하루 십이 시간씩 일하면서 받는 월급이 이만 원이었죠. 그 중에서 일만 오천 원은 집에 보내고 오천 원으로 생활했어요. 서울 생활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공장 근처 쪽방촌에서 방 하나를 세 명이서 나눠 쓰면서 살았어요. 방 크기가 이 평도 안 됐는데 거기서 잠도 자고 밥도 해먹었죠. 그런데 신기한 건 그렇게 힘들면서도 희망이 있었다는 거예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공장에 가는 길에 한강을 바라보곤 했어요. 언젠가는 나도 저 한강 근처에 있는 번듯한 집에서 살 수 있을 거야. 그런 꿈을 꾸었죠. 공장에서 일한 지 삼 년이 지났을 때 제게 기회가 왔어요. 야간 고등학교에 다닐 수 있게 된 거예요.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학교에 가는 생활이었죠. 정말 힘들었지만 배움에 대한 갈증이 컸어요. 야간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저는 생애 첫 번째 후원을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아주 작은 금액이었어요. 월급 삼만 원 중에서 천 원을 아동복지단체에 보냈어요. 주변 사람들은 저보고 미쳤다고 했죠. 자기도 힘든데 왜 남을 도우냐고요. 하지만 저는 기억하고 있었어요. 초등학교 때 저를 도와준 그 후원자분의 말씀을요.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다른 아이들을 도와주렴. 비록 천 원이지만 그것이 저에게는 큰 의미였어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저는 좀 더 큰 회사로 이직했어요. 전자부품을 만드는 회사였는데 그때부터 기술을 배우기 시작했죠. 낮에는 일하고 저녁에는 기술 학원에 다니면서 전자기기 수리 기술을 익혔어요. 천구백칠십구 년 제가 스물네 살 때 결혼했습니다. 아내 명자는 시골에서 올라온 착하고 성실한 여자였어요. 둘 다 가진 게 없어서 전세 오백만 원 원룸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했죠. 아내는 처음에 제가 매달 후원하는 걸 이해하지 못했어요.
여보, 우리도 힘든데 왜 남을 도와요? 그때마다 저는 아내에게 제 어린 시절 이야기를 해줬어요. 누군가의 도움 덕분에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고, 그 은혜를 갚는 마음이라고요. 몇 번 그런 이야기를 들은 아내가 어느 날 말했어요. 알겠어요. 그럼 우리 형편에 맞게 조금씩이라도 계속해요. 그때부터 아내도 함께 후원하게 되었어요. 천구백팔십일 년에 첫째 아들 민수가 태어났고 천구백팔십사 년에 둘째 딸 미영이가 태어났어요. 아이들이 생기면서 경제적 부담이 더 커졌지만 후원은 계속했습니다. 대신 금액을 조금 줄여서 월 이천 원으로 했죠. 아이들이 자라면서 교육비가 점점 많이 들었어요. 특히 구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사교육비가 만만치 않았죠. 그래도 저희 부부는 아이들 교육만큼은 포기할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못 배워서 고생한 만큼 아이들은 제대로 공부시키고 싶었거든요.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사태가 터졌을 때 저희 가정에도 큰 위기가 왔어요. 다니던 회사가 부도가 나면서 갑자기 실직하게 된 거예요. 마흔두 살의 나이에 다시 일자리를 찾기가 쉽지 않았죠. 세 개월 동안 일자리를 찾지 못해서 가족들이 정말 힘들어했어요. 그때 아내가 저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여보, 후원하는 것 좀 중단하면 어떨까요? 우리도 너무 어려워요. 정말 고민됐어요. 가족이 어려운데 남을 도울 여력이 있는 건지, 하지만 이십 년 가까이 해온 후원을 중단한다는 게 마음에 걸렸어요. 그때 민수가 중학교 삼 학년이었는데 아이가 저에게 와서 말했어요. 아빠, 제가 아르바이트해서 용돈 벌 수 있어요. 후원하는 거 중단하지 마세요. 아빠가 자주 말씀하셨잖아요. 어려울 때일수록 나눠야 한다고. 아이의 그 말에 눈물이 났어요. 열다섯 살 아이가 아버지보다 더 철학이 있는 것 같았죠. 결국 후원은 계속했습니다. 대신 금액을 더 줄여서 월 천 원으로 했어요. 다행히 네 개월 만에 새 일자리를 찾았어요. 자동차 부품 공장에서 품질 관리 업무를 맡게 되었죠. 이전보다 월급은 적었지만 안정적인 직장이었어요. 이천 년대에 들어서면서 우리나라 경제가 다시 좋아졌고 저희 가정도 조금씩 여유가 생겼어요. 아이들이 대학에 진학하면서 등록금 부담이 컸지만 그래도 이전보다는 나았죠. 민수는 공대에 진학해서 엔지니어가 되었고 미영이는 사범대를 나와서 초등학교 교사가 되었어요. 두 아이 모두 성실하고 착하게 자라줘서 정말 고마웠어요. 특히 미영이는 교사가 된 후에 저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아빠, 저도 이제 후원을 시작하려고 해요. 아빠가 평생 보여주신 모습을 보고 자랐거든요. 나눔의 중요성을 배웠어요. 그때 정말 뿌듯했어요. 제가 하고 있는 작은 실천이 아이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줬다는 걸 알았거든요. 이천십오 년 저는 예순 살의 나이에 조기 퇴직했어요. 회사에서 명예퇴직을 받아들였는데 퇴직금으로 팔천만 원을 받았어요. 그 돈으로 현재 살고 있는 노원구 빌라를 샀습니다.
퇴직 후 이 년 동안은 작은 일자리를 전전했어요. 아파트 경비, 마트 카트 정리, 택배 분류 작업 등을 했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체력적으로 힘들어졌어요. 이천십칠 년부터는 국민연금 구십만 원으로만 생활하고 있어요. 월세 삼십오만 원에 관리비 오만 원, 전기료, 가스료 등 공과금이 팔만 원 정도 나와요. 식비로 이십오만 원, 교통비나 잡비로 십만 원 정도 쓰고 나면 남는 돈이 칠만 원 정도예요. 그런데 저는 그 칠만 원 중에서 후원금 팔만 원을 내고 있어요. 어린이재단에 오만 원, 독거노인 돕기에 삼만 원이죠. 그러면 제가 쓸 수 있는 돈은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는 셈이에요. 그래서 가끔 생활이 빠듯할 때가 있어요. 쌀이 떨어져도 며칠을 미루거나 겨울에 난방비를 아끼려고 두꺼운 옷을 껴입고 지내기도 해요. 병원에 가야 할 때도 비용이 걱정되어 미루는 경우가 있고요. 그런 제 모습을 본 아이들이 걱정해요. 아버지, 후원금을 좀 줄이세요. 아버지부터 건강해야죠. 민수는 매달 용돈을 드리려고 하고 미영이는 반찬을 자주 가져다 줘요. 하지만 저는 아이들에게 말해요. 괜찮다. 아버지는 지금이 가장 행복하다. 정말 그래요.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제 삶이 의미 있게 느껴져요. 작년 겨울이었어요. 어린이재단에서 편지가 왔더라고요. 제가 후원하고 있는 아이가 보낸 편지였어요. 초등학교 삼 학년인 지훈이라는 아이였는데 편지에 이렇게 써 있었어요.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저는 지훈이에요. 할아버지가 보내주신 돈으로 학용품을 샀어요. 그리고 맛있는 급식도 먹을 수 있어요. 할아버지 덕분에 제가 꿈을 가질 수 있게 되었어요. 커서 의사가 되어서 아픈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어요. 할아버지도 건강하세요. 사랑해요. 그 편지를 읽는데 눈물이 났어요. 오십 년 전 저를 도와준 그 후원자분도 이런 마음이었을까 싶었어요. 며칠 전에는 독거노인 돕기센터에서 연락이 왔어요. 제가 후원하고 있는 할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이었어요. 일흔다섯 살의 김순례 할머니였는데 평생 혼자 사시면서 정말 어렵게 지내셨대요. 장례식에 참석했는데 할머니를 아는 분이 저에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할머니가 생전에 후원해 주시는 분 이야기를 자주 하셨어요. 자기를 도와주는 분이 있어서 그나마 버틸 수 있다고, 그분 덕분에 외롭지 않다고 하셨거든요. 그 말을 듣고 또 울컥했어요. 제가 보낸 작은 돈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되었다는 걸 알았거든요. 요즘 제 하루 일과는 이래요. 아침 육 시에 일어나서 라디오 체조를 해요. 아침 식사는 간단하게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그리고 밥 한 공기예요. 오전에는 주로 동네를 산책해요. 중계근린공원에 가서 다른 어르신들과 바둑도 두고 이야기도 나눠요. 가끔 도서관에 가서 책도 읽고요. 점심은 복지관에서 무료 급식을 먹어요. 거기서 만난 어르신들과 함께 식사하면서 서로 안부도 묻고 이야기도 나눠요.
혼자 사는 저에게는 그런 시간이 정말 소중해요. 오후에는 복지관에서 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해요. 한글 교실에서 글쓰기를 배우기도 하고 건강 체조도 해요. 컴퓨터 교실에 다니면서 인터넷 사용법도 배웠어요. 저녁에는 집에 돌아와서 뉴스를 보거나 책을 읽어요. 가끔 아이들이 전화를 하면 안부를 묻고 손주들 이야기를 들어요. 민수에게는 다섯 살 된 아들이 있고 미영이에게는 일곱 살 된 딸이 있어요. 이런 일상이 단조로워 보일 수도 있지만 저는 정말 만족해요. 특별히 큰 욕심이 없어요. 건강하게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해요. 가끔 제 자신에게 물어봐요. 구십만 원밖에 안 되는 연금으로 팔만 원을 후원하는 게 정말 현명한 일일까? 솔직히 말하면 때로는 힘들어요. 쌀이 떨어져도 며칠을 기다려야 하고 옷을 새로 사고 싶어도 참아야 하고요. 하지만 그런 순간에도 포기할 수 없는 이유가 있어요. 오십 년 전 어린 제게 희망을 준 그 후원자분, 그분의 마음을 이제야 진짜로 이해할 것 같거든요. 나눔이라는 건 여유가 있을 때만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나눔은 내가 어려워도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 같아요. 물론 무리해서는 안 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라도 누군가를 돕는다는 건 그 자체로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하나 깨달은 게 있어요. 후원을 하면서 제가 더 행복해졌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내 걱정, 내 문제만 생각하며 살았는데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고 걱정하다 보니 제 마음이 더 넓어진 것 같아요. 어린이재단에서 보내오는 소식지를 볼 때면 제가 후원하는 아이가 잘 자라고 있다는 소식에 정말 기뻐요. 독거노인 돕기센터에서 연락이 올 때도 할머니가 건강하시다는 말을 들으면 안심이 돼요. 이런 감정들이 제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줘요. 구십만 원이라는 적은 연금으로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제게는 큰 자부심이에요. 몇 달 전에 미영이가 저에게 물어봤어요. 아버지, 후원하는 게 힘들지 않으세요? 그때 제가 답했어요. 힘들긴 하지만 그보다 더 큰 기쁨이 있단다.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내 인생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어. 정말 그래요. 제 인생을 돌이켜보면 어려웠던 시절도 많았고 후회되는 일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정말 만족해요. 제가 받은 도움을 다시 누군가에게 전해줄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제 인생의 가장 큰 보람이에요. 요즘은 이런 생각도 해요. 언젠가 제가 이 세상을 떠날 때 성훈이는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도왔던 사람이라고 기억되었으면 좋겠다고요. 많은 돈을 남기지는 못하겠지만 작은 나눔을 실천했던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후원하고 있는 지훈이가 정말 의사가 되어서 아픈 사람들을 도와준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 아이도 언젠가 여유가 생기면 다른 어려운 아이들을 도와줄 거라고 믿어요. 그렇게 선한 영향력이 계속 이어진다면 제가 시작한 작은 나눔이 더 큰 의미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매달 후원금을 보낼 때마다 오십 년 전 저를 도와준 그 후원자분에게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그분 덕분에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 이제 제가 그 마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연금 구십만 원으로 살면서 팔만 원을 후원하는 것, 남들이 보기에는 어리석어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것이 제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돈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마음의 크기가 더 중요한 것 같거든요. 앞으로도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이 작은 나눔을 계속해 나갈 생각입니다. 그것이 저를 도와준 분에 대한 보답이고 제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드는 일이니까요.